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발표를 하게 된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전문학사 과정의 윤준이라고 합니다. 저의 연구 주제는 국내 PC MMORPG 게임의 이용자 감소 현상에 대한 연구입니다. 연구 주제에 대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던 MMORPG 게임 시장이 최근 몇 년간 여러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유저들이 점차 떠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유저 감소 현상으로 인해 게임 업계와 유저들에게 큰 관심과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러한 현상을 이해하고 대응책을 모색할 필요가 있어서 본 논문에서는 국내 PC MMORPG 게임의 유저 감소의 원인을 분석하고 국내 PC MMORPG 게임의 재활성화를 위한 방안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PC 온라인 게임의 시장 규모는 2014년부터 2022년에 게임 백서를 통해 알아본 결과 2014년부터 2017년도까지는 시장 규모가 약 1조 원 정도 축소되었고, 2018년부터 2021년까지는 시장 규모가 다시 약 1조 900억 원 확대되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최저점이 2017년을 기준으로 조금씩 PC 온라인 게임 시장이 회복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에 반면에 PC MMORPG 이용자 비율은 크게 회복하지 못하고 있으며, PC 온라인 게임 시장 규모가 2018년부터 2022년까지 약 20%가 성장했지만 MMORPG 이용자 비율은 고작 4.2%밖에 상승하지 못했다는 것을 통해 국내 PC MMORPG 게임의 시장이 2014년부터 전체적으로 하향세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저 감소 원인으로는 첫째로 획일화된 콘텐츠로 특히 사냥 콘텐츠를 부각시킨다는 점입니다. 게임사가 사냥 콘텐츠 중심의 개발을 하는 이유는 사냥 콘텐츠의 몬스터의 종류의 그림과 같이 기존 몬스터의 디자인에서 색만 바꾸고 그대로 복사하거나 약간만 수정하면 개발에 소모되는 자원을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냥 콘텐츠의 부각으로 획일화된 콘텐츠 때문에 콘텐츠 소모도 빠르게 이루어지게 되고 단순 반복 사냥으로 인해 유저가 금방 지치며 지루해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보편화된 현금 거래 문화로 인해 흔히 말하는 작업장을 통해 생계 유지를 하는 유저들로 인해 게임 내 재화나 아이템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보급되거나 재화 가치가 왜곡되는 현상이 생겨나며, 이러한 아이템이나 재화를 현금 거래로 구매한 플레이어들과 그렇지 못한 플레이어들과의 격차가 벌어지게 되며, 특히 신규나 복귀 유저에게 이들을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가 생겨나면서 진입장벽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게임사의 지나친 과금 유도입니다. 과금 유도는 대부분의 MMORPG 게임의 유료 아이템에서 흔히 볼 수 있으며, 유료 아이템이 준 필수적인 기능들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플레이어의 인벤토리나 창고의 확장이 있습니다. 이 유료 아이템들을 갖고 있지 않으면 플레이어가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게 만들어 과금을 유도하는 게임사의 전략입니다. 이러한 과금 체계가 소수의 헤비 유저들에게 맞추어져 있다 보니 다수의 라이트 유저들은 이러한 체계에 적응하기 쉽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유저 감소 원인에 대해서 분석한 결과를 통해 몇 가지 대응 방안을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콘텐츠를 다양화시키는 것입니다. 사냥 콘텐츠와 같은 전투 콘텐츠 이외에 무역, 채집과 같은 생활 콘텐츠에도 비중을 높여 유저가 쉽게 질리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이템의 개인 거래를 제한하고 경매장을 통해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가치가 낮은 아이템들을 경매장에 비정상적으로 비싸게 등록해 현금 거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치가 낮은 아이템들은 상한가와 하한가를 낮게 지정하게 된다면 경매장을 통한 현금 거래도 충분히 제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료 아이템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지장이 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오른쪽 R4의 L 게임에 유료 아이템처럼 유저가 필요해서가 아닌 갖고 싶게 만드는 스킨을 판매하는 것과 비슷하게 MMORPG에서는 옷, 모자, 신발 등과 같은 치장 아이템들을 출시해 캐릭터를 꾸미고 싶게 만들어 유저들에게 현질을 강요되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랫동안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아왔던 MMORPG는 게임 백서의 자료를 통해 PC MMORPG의 이용자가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이러한 원인으로는 유저가 금방 질릴 수밖에 없는 획일화된 콘텐츠의 과대 보급과 보편화된 현금 거래로 인해 게임 내 경제 불균형으로 유저들 간의 빈부격차가 생긴다는 것과 마지막으로 게임사의 지나친 과금 유도로 다수의 라이트 유저들이 떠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이에 대한 대안으로 콘텐츠의 다양화와 경매장 시스템 도입, 유료 아이템의 용도 제한을 제시하였습니다. 이 방안들이 게임 내 적용이 이루어지면 MMORPG 게임에 다시 유저들이 증가하는 추세를 볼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